진식소가태극권 일흔두 개 투로 중 첫 번째 금강도대를 배우겠습니다. 금강도대는 절구 안에 있는 곡식을 찢는 것 같은 동작에서 유래된 명칭입니다. 양손을 한 곳에 모아 심장을 보호하는 것 같아 호심권이라고도 합니다. 금강도대는 다섯 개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 왼쪽 상단으로 밀어올리는 좌붕. 둘. 오른쪽 하단으로 잡아당기는 하리. 셋. 앞으로 왼발을 한 걸음 내디디면서 양손을 세워 장으로 밀기. 넷. 무릎을 들면서 낭심을 차고 손은 얼굴을 가격하기 위해 들어올리기. 이때 손은 코 높이 정도로 올리면 됩니다. 눈을 가리면 안 됩니다. 다섯. 오른발로 호를 그리면서 내립니다. 다리를 넓게 벌려 체중을 실어 밟는 동작은 피해야 합니다. 진씨태극권도설에서 요구하는 금강도대의 자세입니다. 머리는 정경을 유지해야 한다. 온 몸의 기운과 의식은 정수리에 걸려있다. 그러므로 정경을 끌어올려야 하는데 있는 듯 없는 듯 해야 한다. 어깨는 송하고 팔꿈치는 내리는데 조금이라도 올린다는 의념이 없어야 한다. 수련 시 코를 좌우를 나누는 경계로 하여 왼손은 좌반신을 이끌고 오른손은 우반신을 이끈다. 왼손이 경계를 넘어 오른쪽으로 넘어가지 말고 오른손은 경계를 넘어 왼쪽으로 치우치면 안 된다. 왼 다리는 왼손을, 오른 다리는 오른손의 움직임을 따른다. 백회열은 온 몸을 이끄는데 청기가 상승하여 양손에 이르고 탁기가 하강하여 양발에 이른다. 요경은 아래로 가는 것과 튼튼함을 귀히 여긴다. 요경을 아래로 내리고 엉덩이를 약간 번기하면 단경은 자연스럽게 모아지며 자리를 잡는다. 음낭의 양측을 일러 당이라 하는데 원과 허를 귀히 여긴다. 당이 모아지면 뒤에 둔부가 자연스럽게 솟는다. 둔부는 번기하지 않으면 전당에서의 자세가 안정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이로 인해 상체도 역시 안정되지 못한다. 양대퇴근이 열려야 하는데 당이 열리면 크고 작은데 달려있지 않다. 실한 오라기 정도의 미세함이라도 열렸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무른 마음으로 당을 열면 곧 열리는 것입니다. 당을 열지 못한 자는 다리를 비록 세자 넓이로 벌리더라도 열지 못한 것은 여전히 열지 못한 것입니다. 수련하는 이들은 세심히 참고해야 합니다. 당 내에서는 스스로 용수철 같은 힘을 지니고 있는데 재빠르게 한번 움직이면 새도 날기 어렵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